집에 정수기 놓기 전에 꼭 이 영상 보고 고르세요. 전기 없이도 깨끗한 물을 제공하는 쿠잉전자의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합니다. 전기요금에 대한 부담과 복잡한 설치 과정을 이제는 뒤로 하고 쿠잉전자 무전원 정수기 WPN01WH를 만나보세요. 이 정수기는 전기가 필요 없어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유지비용 절감이라는 매력까지 갖췄습니다. 더 이상 설치에 대한 고민은 없습니다. 전문 방문 설치 서비스가 편리함을 더해드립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무전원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계 부담이 줄어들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설치기사님의 세심하고 친절한 안내 덕분에 누구나 쉽게 사용법을 익힐 수 있었으며 물맛 역시 기대 이상으로 훌륭하다는 찬사가 이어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선택만 남았습니다. 경제적이면서도 편리한 쿠잉전자 정수기로 일상의 만족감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 복잡한 필터 교체, 이제 고민하지 마세요. 퓨리얼 직수형 정수기 PPA 100 필터 세트를 만나보세요. 전문가가 직접 방문하여 간편하게 필터를 설치해드립니다. 더 이상 복잡한 과정을 혼자 해결할 필요 없이 깨끗한 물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퓨리얼의 직수형 기능 덕분에 신선한 물맛을 즐길 수 있으며 전기료와 렌탈비가 없어 경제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번거롭게 생수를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고 극찬합니다. 이제는 퓨리얼 정수기로 업그레이드된 음용 경험을 누려보세요. 깨끗하고 신선한 물과 함께 더욱 만족스러운 생활을 시작하세요. 환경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 SK매직 미니 정수기 WPU GB-C112 무전원 그린을 소개합니다. 전기 없이도 맑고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는 이 제품은 경제적인 생활의 시작입니다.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혁신적인 무전원 방식 덕분에 매달 전기요금을 절감할 수 있고 동시에 환경보호에도 동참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에 구애받지 않고 실내 어디에나 손쉽게 설치 가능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설치가 간편하며 유지 비용이 적어 매우 만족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기의 제약 없이 언제나 부드럽고 신선한 물맛을 제공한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이제 SK매직 미니 정수기로 전환하여 경제적이면서도 친환경적인 생활을 시작하세요.